안녕하세요, 컴지입니다. 슈퍼플라워 파워로 조립할 때마다 팬 소음과 고주파 때문에 나랑 안 맞다고 항상 까고 반품까지 했던 제가 아이러니하게도 슈퍼플라워 파워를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슈퍼플라워 LEADEX 세븐 프로는 슈퍼플라워 최초의 ATX 삼 점 영 플래티넘 등급 파워이고, 사이베네틱스에서 ATX 삼 점 영 호환 인증까지 받은 진짜 ATX 삼 점 영 파워입니다. 가격은 팔백오십 와트가 이십일만 구천 원, 천 와트가 이십오만 구천 원, 천이백 와트가 삼십만 구천 원입니다. 박스를 열어서 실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설명서 있고요, 전원 케이블 있고요, 각종 케이블들 있습니다. 나사랑 실리카겔 있고요. 이렇게 본체가 있습니다. 플래티넘 등급인데 벨크로 타이나 케이블 타이는 들어있지 않네요. 케이블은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한 개 있고요. 이십사 핀 메인 전원선 한 개 있고요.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선 PCIe 케이블은 싱글로 세 개 있습니다. CPU 보조 전원선은 싱글로 두 개 있고요. SATA 전용 케이블이 세 개, 몰렉스 전원 케이블은 한 개가 들어 있습니다. 팬은 백이십 밀리미터가 아니라 백사십 밀리미터 에프디비 유체 베어링 팬을 사용했습니다. 백사십 밀리미터 팬을 사용했지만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사용하는 파워와 십 밀리미터밖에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케이스 선정과 조립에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에코 모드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에코 모드는 평소에는 팬이 돌지 않다가 파워 내부 온도가 육십 도 이상이 되면 팬이 작동하는 기능으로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LEADEX 세븐 프로는 LEADEX 세븐에 적용되지 않았던 유니버설 슈퍼 커넥터가 적용됐습니다. 유니버설 슈퍼 커넥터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존 유니버설 슈퍼 커넥터 sleeving 케이블 사용이 가능하고 아무 곳이나 원하는 곳에 꽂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확장성이 좋습니다. 확장성의 예로 알티엑스 사공구공 호프같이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두 개를 사용하거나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을 사용하는 그래픽카드 두 개를 꽂을 경우 보통 하나는 문어발을 사용해야 하지만 LEADEX 세븐 프로의 경우 이렇게 두 개 모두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직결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왜? 유니버설 슈퍼 커넥터이기 때문에. ATX 삼 점 일이 발표된 시점에 왜 삼 점 영이냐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또한 유니버설 슈퍼 커넥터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ATX 삼 점 일은 케이블 플러그가 아닌 파워 출력단 피씨비 헤더의 센서 핀 길이를 짧게 해서 케이블 결합이 완전히 안되면 전원을 차단하는 것으로, LEADEX 세븐 프로는 파워 출력단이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이 아니라 유니버설 슈퍼 커넥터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십이 브이에이치 피더블유알 단일 커넥터를 사용하는 것보다 유니버설 구 핀 두 개를 사용하는 것이 커넥터의 온도를 더 낮게 유지할 수 있어서 안전하고 케이스에 장착 시 꺾임이 적고 안정적으로 결합이 됩니다. 케이스 장착 시 꺾임이 적은 것은 기능적인 부분도 있지만 심적인 안정감도 줍니다. 조립 시 굉장히 신경 쓰이는 부분으로 유니버설 커넥터를 사용했을 때 실제로 제가 마음의 편안함을 느꼈었습니다. LEADEX VII PRO는 십 년 무상 보증을 지원하고요. 무상 보증 기간 중에는 신상품 교체, 왕복 택배비 지원, 보증 기간 내 불량 발생 시 대체 상품을 손출고해주는 서비스, 고주파 문제 발생 시 제한 없는 제품 교체 지원까지 아낌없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화이트 모델은 삼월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시스템에 빌드해서 팬 소음과 고주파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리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럼 OCCT 파워 테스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귀를 대고 들어봤지만 이상하게도 팬 소음과 고주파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고사양 시스템이나 고품질의 파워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사이베네틱스 ATX 삼 점 영 인증을 받고 유니버설 슈퍼커넥터로 안정성과 확장성까지 갖춘 슈퍼플라워의 LEADEX VII PRO 플래티넘 ATX 삼 점 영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